난 항상 너에게 늦지 않아.
넌 늦었. 넌 항상 나보다 한 발 늦어.
난 너에게 항상 늦지 않아.
너 그런 식이야. 너는 항상 늦어. 왜 항상 나한테 발을 못 맞춰주니? 내가 한 발 더 가면 네가 한 발 따라와 주고.
사회적 거리두기 몰라?
너 나랑 거리 두냐?
거리는 2m.
나랑 거리 두냐고.
국가에서 정한 거야.
국가 정한 게 중요해? 아, 중요하지. <laughs> 어, 중요해. 중요해. 중요해.
0000000.
아, 그걸 빨리 했어야 된다고. 44초 지났다고, 멍충아. 어, 말 잘하네. 야. 어, 야, 이건 또박또박 잘한다. 야. 어, 말 잘하네. 어, 말 잘하네.
어디야?
아, 아니야. 끊어.
아니, 어디야?
끊어.
어디야?
자, 이동해 실패. 아, 자, 아, 우리 마지 한번 해볼게요. 자, 뭐야? 야, 너는 진짜 니 왜 여기 있냐?
난 너에게 항상 늦지 않아!
야, 거리 두라고. 2m 사회적 거리 두라고.
언제부터 우리가 거리였다고?
거리 둔대.
아! 아!
나오라고. 나오라고.
너가 언제부터 나에게 거리가 00000.
나와, 멍청아. 44초 빨리 했어야 될 거 아니야.